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집에요.
예?
집에요. 이용 가능하대.
체크인 완료. 오. 엄청 넓네? 아, 희한해.
조심해.
이게 다예요? 괌. 이게 정말 이게 끝이에요?
짱 커.
<laughs> 어, 진짜 크다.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laughs> 찍었어. <laughs> 우와. 저 색깔이 이래?
물고기도 있어. 와, 물 색깔이 어쩜 이래?
우와. 너무 예쁘다.
조심해. 물 색깔 진짜 예쁘다 근데.
에메랄드 밸리.
구명조끼 입고 스노클링하면 재밌겠다. 물고기 많이 보여서.
오빠 왜 내가 동영상 찍을 때만 얘기하는 거야? 응? 다시 찍어. 동영상 찍을 때만 얘기하는 거야. 가방도 내가 가져가 줄게.
아우!
가방 여기 있어? 가방 여기 있다고 얘기했잖아. 정말. 으악!
가자.
Wow. Wow, 워터파크. Wow. 아우!
예.
예. 여기 맞아?
예.
사람 왜 이렇게 없어? 저 못 나가겠다. 여기서 못 나가겠다. 루아우 구경하느라서. 둘 다 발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약간 여기는 어깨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 여기 또 뭐 팔 놓는 건가? 아, 이게 좀 귀엽긴 한데. 오빠는 이게 마음에 들어.
이 모배가 귀여운 걸로 사.
난 모르겠다. 나 여기서 못 나가겠다.
Almost there. Oh, you already have.
버거킹 먹으러 왔어요. 지금 저희는 버거킹을 36,000원 주고 먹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laughs> 왜 저렇게 들고 와?
아니 콜라가 왜 이렇게 커?
어? Medium이라고 했는데?
Medium.
어머머머머.
근데 웃긴 거 뭔지 알아?
뭐야 이거?
Large는 더 커요.
괌 onion ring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옛날 onion ring.
이렇게 다정한 거를? 감사합니다. 맨날 까줘요, 오빠가 이렇게 버거를. 감사해요. 감사하다고요. <laughs> 저희는 지금 18,000원짜리 버거킹을 먹고 있습니다. 빵이 프렌치 토스트 빵 같이 신기하구만. 근데 오빠 와퍼는 그냥 빵이야. 그지?
오,
안 찍었는데? 야, 여기 걸려있는데?
못생겼어. 고디바. 짱 귀엽다. 어머,
이거 뭐야?
저기 완전 크리스마스잖아. 너무 이쁘다.
엄청 예쁘다. 우리나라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예쁜데?
아니, 이쁜데. 이쁜데. 와, 진짜 귀엽다. 짱 귀여워. 이렇게 붙어, 이렇게 떼, 어.
이렇게 붙어있는 거구나.
와, 이렇게 세트로 파는 거야, 그러면?
귀엽다. 어.
<gasps> 너무 귀여워.
아, 눈사람 너무 귀여워.
이디야 커피에 왔습니다. 점심 버거킹? 커피는 이디야. 미국 커피 맛 어떠세요?
똑같아요. 원두가 똑같나 봐요.
짐을 갖다 놓으러 왔습니다. 완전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셨네. 깔끔. 아니, 짐을 놓으러 왔어요. 차에 두면은 유리창 깨부수고 가져간다 그래가지고요. 뭐 하시는 거지? 뭐 하시는 거지? 선생님, 이럴 시간이 없으셔. 왜 뭐 하고 계셔?
아니, 바다랑 수영장 구경했네.
이럴 시간이 없으셔. 저 차 안성재 같지 않아? 와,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귀엽긴 하지만, 와, 28달러? 두 개 28달러? No, no, no. 귀여워. 엄마 거 하나, 내 거 하나. 귀여워.
어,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 어때요?
어, 귀엽다.
괜찮은 것 같은데? 집업? 오퍼 득템. 70%. 오, 무슨 치킨 먹지? 와, 메뉴가 엄청 많아. 오늘 하루 점심 버거킹, 커피 이디야, 저녁 썬더치킨.
커피 이디야.
포장해서 가는 길. 아, 그러면 오, 맛있겠다. 김치. 사장님 이거 칼 넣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
와우. 오징어 볶음 비주얼. 우와, 진짜 맛있겠다. 기안이 모델이야?
응, 기안 모델인 것 같아. 소면을 다 때려넣고.
얼마나 맛있겠다. 너 어때? 예쁘지 않아?
이거 스몰이야?
어. 예쁘지 않아?
예쁜데?
그치? 길이 딱 맞지 않아? 배는 왜 만져? 어떠세요? 괜찮은데?
입어본 걸로.
입어본 걸로 만족해요?
로비는 비치가 더 예쁜 것 같아.
오, 너무 이쁘다. 조심. 너무 이쁘다. 수영하러 가볼게요. 아, 와, 날씨 무슨 일. 와, 너무 이쁘다.
무슨 꽃일까 이거?
갑자기 비가 내린다. 와우. 아니, 혼자 둘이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어이가 없네. 자버링. 비비셔, 비비셔. 질포기 같지 않아? 어? 질뻑인가?
질뻑이. 맛있는데.
짜? 이것도 짜?
오. 치킨. 치킨 지우개. 메추리알 지우개. 진짜 볼 것이 다양하다. 부메랑도 있어?
여기가 찐 기념품 가게 같은 느낌.
어. 와.
이거 알아요?
너무 이뻐요. 빨리 바다 보러 가야 되는데.
보배가 제일 이뻐요.
어머머머머머. 가자.
너무 예뻐.
우와. 너무 예뻐.
괜찮은데?
안 커?
어, 겨울이니까.
괜찮아? 잘 갔다 와, 오빠. <laughs> 아, 너무 좋다. 한국 가기 싫어. 안 갈래. 와. 우와. View 한 번만 더 보고 가자.
핸드폰 어딨지?
아, 잘 있어라, 괌. Thank you.
그러고 있어.
Fish 타코. 다시 먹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내가 회원가입하면 20% 할인된다며.
맛있어. 짐을 찾았습니다.
야, 이거.
탄다. 안녕하세요.
네. 바로 타세요.
네. 우와. 우와. 엄청 무거워?
엄청 무거워.